참여하기 힘든 시간에 제가 켰죠. 어, 그냥 짤막하게 좀 소식 좀 전하고 그러려고 켰습니다. 그 제가 이제 매일은 아니라도 어, 댓글 이렇게 확인하긴 하고 음, 요즘에 어떻게 지내냐면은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하여튼 코로나 이후에 이 몸 상태도 조금 달라지고 또, 또 이제 시월 일정 그 뒤에 이제 불확실한 것들 이런 것 때문에 일단은 어 뭐 어쩔 땐 그냥 집에 있고 어쩔 때는 도서관에 나가기도 하고 나가서 책을 볼 때도 있고 뭐 또 잠 꼬박 새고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굉장히 힘들 때도 있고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그 보내고 있는데. Hello, Shine. 어 근데 또 이제 그래도 중간중간에 지금 찍어 놓은 게 조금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제가 채널 폐쇄를 올 초에 했었거든요. 그때는 임상이나 이런 것도 전혀 또 치료도 불가능하고 막 이럴 때라서. Thank you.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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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그 그것도 몇 개 있을 뿐 아니라 지금도 몇 개 찍어 놨습니다. 찍어 놓고 거의 교양을 위주로 좀 교육 교양 그런 좀 재미없는 거 위주로 이렇게 찍어 놓고, 근데 제가 제 몸 상태가 이제 계속 악화가 될 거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이제 가끔씩 생존신고용으로 좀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근데 그거 그 첫 번째로 이제 그 야스퍼스 어, 어저껜가 올렸는데 그게 이제 또 많이 이제 가, 갑자기 또 이렇게 좀 갑자기 또 주, 줄여서 어, 많은 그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도 달리고 해서 어, 지금 이 시간대에 그냥 잠깐 남기려고 켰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라방을 하게 되면은 라방 이제 거의 안 하고 할 때 코너 같은 거들을 가끔씩 이제 가서 하려고 하는데 지금 코너에 못 갈 것 같습니다. 몸 상태가 어, 지금 정면으로 찍었는데도 입이 이만큼이 돌아가죠. 제가 웬만하면 이거 컨트롤 하는데, 근데 코너도 뭐 어떻게 일정하게 가거나 그러지 못할 것 같고 당분간은 좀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제 몸 상태나 이런 거, 마음적인 거나 이런 게 나름대로 지금 어떻게 보내는지 막 모르게 보내고 있지만 나름대로 뭔가 이렇게 어 희망을 끝까지 한번 이렇게 해봐야겠다라고 하는 거, 그걸로 그 반대 생각들과 많이 잘 열심히 싸우고 있고요. 그리고 그 좀 아쉬움이나 이런 그 댓글들이 구석구석에 달리고 해서 어 아까였나? 제가 그 코노를 어 이번 올해 여름을 여름에 앞 뒤까지 한 그럼 한 세, 세 달여 되겠죠? 동안 어 조금 그래도 자주 갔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그 이렇게 클, 저 해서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 재생 목록은 시간 순으로 되어 있어서 거의 재생 목록의 제일 밑에가 한 세 달 전, 그러니까 뭐 늦봄, 초여름 이 정도가 될 거고, 그 제일 마지막이 이제 팔월 말인가 구월 초인가 하여튼 그, 그 정도가 될 겁니다. 예, 늦여름, 초가을 그렇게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 코노에서 라방을 켜거나 그냥 지금은 이제 새벽이고 이렇게 어두운 데서 잠깐 이거 소식 좀 남기려고 켠 거고, 어, 좀 중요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있을 때는 당연히 뭐 낮이 됐건 밤이 됐건 제대로 이렇게 켜서 어, 라방을 하긴 하겠지만은 당분간 웬만한 일이 아니고서는 그 라방은 안 하겠지만 어, 코노는 조금 나중에라도 어, 갈 수 있고, 그러니까 코노도 좀 멀리서 얼굴이 나오고 지금 이런 것도 어두운 데서 나오고 그러죠. 근데 이제 제대로 이제 하는 거는 어, 제 생각에는 올해, 그러니까 웬만한 일일 때는 하고 당연히 올해라고 해도 저 올해까지밖에 저한테 그 기차의 트랙이랄까? 이게 그 기찻길이 올해까지밖에는 아직 놓여있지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과 싸우고 사실 뭐 이- 일관성 있게 보낼 수가 없습니다. 몸 상태가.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냈다, 하루 일정을 어떻게 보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고, 어, 그냥 되는 대로 순간순간 싸워가면서 뭐 집에도 있다가 어, 한번 걷기도 했다가 또 도서관에서 책도 봤다가 영상도 몇 개 찍었다가 이렇게 해- 했습니다. 그, 그것들을 나중에 올리기 위해서 이제 그 조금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안타까울 분들을 위해서 이 코너도 아까 말했듯이 시간의 역순으로 이제 한 세 달여 전, 맨 좀 자주 가던 거에 첫 시, 시, 시작 그게 제일 밑에 있고 맨 마지막 간 게 제일 위에 있게 했으니까 어 그냥 뭐 이따금씩 이렇게 클릭해서 들으시면은 어 들으시라고 그렇게 어, 아, 안타까움 이렇게 표하, 표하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좀 나름의 답을 하- 한 거고요. 어, 그리고 주로 이따금 혹은 자주 혹은 종종 혹은 가끔 어, 영상으로 일단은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찍어 놓은 것도 몇 개 있고 어, 그리고 체중도 마음대로 안 되고요. 어, 마음대로 안 되는 그런 시기가 이제 왔네요. 와서 음, 투병 기간 동안에 이제 늘 이제 뭐 있는 그런 일이고 하긴 했지만, 아유 잠깐만 많이 글이 지나갔네. Hello, 코케 멀하바. 안녕하십니까? 아하하하. Thank you, thank you. Hello, 엠브이티. Muito obrigado, 아미까. 예, 그 체력 관리 그리고 멘탈 관리 그리고 그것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이 트랙이 어디서 끝날지 모르는 쭉 이어져서 오십 년, 저는 장수 안 할 거, 백 살까지만 살 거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도 있지만은 중간에 끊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근데 올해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질서는 없고 내 몸이 내 마음만큼 못 따른다고 해도 이렇게 저렇게 내가 지금, 지금 마음 모아야 되는 거에 많이 마음 모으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그래도 생존신고용으로 원래 이제 교육 채널이기 때문에 그런 걸 뭐 이렇게 가끔, 가끔씩 올리려고는 마음을 먹고 있고요.
그게 이제 뜸해질 수도 있고 몸 상태에 따라서. 그래서 제가 지금 그래도 앞으로 뭐 더 좋아지고 그럴 가능성은 당분간은 없기 때문에 임상도 아직 안 잡혔고 시월 달도 사실 기대를 안 하고 가야 되고, 그래서 지금 힘들어도 지금 영상을 몇 개 더 찍어놨고 그 뒤에는 못 찍을 수도 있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그걸로 주로 이 생존 신고하고, 그리고 라방은 꼭 해야 될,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필요한 거를 딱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올 수 있잖아요. 올해 안 해도. 그때는 당연히 합니다. 당연히 어, 힘들어도 뭐 그거는 해야 되는 거고. 어, 근데 그게 아니고서는 일단은 코 놓는 라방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당장은 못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알리려고 이렇게 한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도 어, 너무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것, 그 댓글들이 여기저기 많이 다, 달렸거든요. 달려가지고 어, 이게 뭐 무슨 어, 뭐 그럴 만한 일은 아니, 아닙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그 제 이 주어진 이 운명, 삶에 이 또 발버둥을 쳐야 되고 하니까요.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만 그 이렇게 남기고 나중에들 또 보시고, 지금도 조금 이 시간에 안 주무시고 <laughs> 어, 건강을 위해서 주무셔야 됩니다. 어, 귀팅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 나중에들 이제 보시게 되겠죠. 어, 그래서 간단하게 소식 같은 거 알리고 앞으로의 뭐 또 어떻게 할지, 이, 이게 지금 거의 그 트랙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고 또 몇 달 후에 끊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길이 없을 땐 길을 만들어서 이제 가야죠. 그런 상황이고, 어, 그러나 끝까지 해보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노력 중이고, 어, 많은 걱정, 관심, 어, 감사드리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이거를 이제 들으시는 시간대가 이제 지금 실방으로 귀팅하시는 분들 외에 귀팅하시는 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그 나중에 들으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이 거의 제가 밤샜기 때문에 네 시 넘었죠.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어, 그 들으시면 뭐 거의 새벽 아침이나 뭐 점심이나 뭐 이럴 때 들으실 텐데 어, 요일이 어떻게 되죠? <laughs> 요일을 잘 몰라가지고. 좋은 그 하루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몸 상태가 조금 더 이게 좀 싸워 나가야 돼요. 싸워 나가고 일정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불확실하고 그러나 그 거기에서 임상도 만약에 들어가고 임상 들어가고 그런 굵직굵직한 건 다 여기에 나- 남길 겁니다. 시월 달에 일정 같은 경우에 사실은 별게 없기 때문에 안 남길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굵직굵직하게 임상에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그런 건 남길 거고 들어가서 좀 나아졌다 그러면 여기에 열심히 노동할 겁니다. 조금씩 나아지고 호전되면은 곧 막 완치돼 가지고 다시 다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잖아요. 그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s for joining. Uh, I wrap up uh, today's uh, midnight talk. <laughs> Have a great day. Countdown in Korean. 오, 사, 삼, 이, 일, 영. 감사합니다. 빨리들 주무십시오.